할 수 있네. 아, 우리 딸 일 잘한다. 자, 도끼, 아, 쓰지 마. 도끼 쓰면 안 돼요. 도끼 잘못하면 박살나거든요. 우리 딸 야채 방금 획득했습니다. 야채 방금 획득했고, 비료를 야채로 만들어줄게요. 야채로 비료 만들어주고, 아, 잠깐만. 비료를 3개 만들자. 비료를, 아, 지금 야채 심지를 못해요. 물이 없어서 심지를 못합니다. 물 8개가 필요합니다. 야채를 심으려면. 이걸 심으려면 물 10개가 필요하네. 물 10개가 필요한데 물이 없어요. 에밀리아가 수집을 나갔다 돌아오지 못했다. 우린 그 친구를 그리워할 거야. 그리워하지 마. 생각하지 마. 그런 거 생각하지 마. 아이씨, 생각하지 마. 자, 마르코 재워야죠. 마르코 재워주고요. 아, 저요? 네, 허니빠님. 안 그래도 제가 방송 시간을 이제 정했습니다. 이제 정했어요. 안 그래도 제 시간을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 시간을 정했습니다. 자, 일단 물 하나 있고요. 잡동사니 64개. 지금 목재도 43개 많이 있습니다. 지금 많이 있어요. 총기 부품은 제가 살 필요가 없어요. 왜냐? 총기 부품은 저기 가면은 진짜 많아요. 저기 어디야? 군사기지 약탈에 성공하면 정말 많습니다. 자, 담배 하나 팔아주고요. 야채 하나 팝시다. 야채 하나 팔고 딜을 좀 더 할 수 있네요. 그러면은 담배 살 필요 없는데. 자, 애들 상태를 보시죠. 배고픔, 경상, 슬픔. 아, 참. 자, 좀 걱정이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성에 대해서 <laughs> 정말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자, 아빠 요리하자. 더 이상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무리해서 사지 맙시다. 근데 요리할 거면 물이 또 필요한데 물 완성이 됐나? 물이 아직 완성이 안 됐습니다. 물이 정말 많이 모질라죠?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물이. 안 되겠다. 자, 물이 지금 많이 모질라요. 자, 물 하나 더 만들게요. 여기다가 물 하나 더 이쁘게 만들어줄게요. 잠깐, 쥐덫 만들 수 없나? 지금 저녁 5시고요. 지금 오늘 밤에는 마르코가 사냥을 나갈 겁니다. 오늘 밤 마르코가 사냥 나갈 거예요. 쥐덫은 안 되네요. 쥐덫은 안 되고 물 하나 더 만들게요. 이거 겨울 되면 쓸모가 없거든요. 아, 이거 쓸모 없는데 사실. 아, 질차시 돼 있는데 항상 그 알림이 안 옵니까? 이거 처음 시작하면 제일 먼저 만들 게 침대하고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되는 건 집에 그 방어도를 올려야 됩니다. 집에 보안 그 상태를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
자, 물 만들어주고요. 지금 너무 자원이 모자란다. 이게 초반에 제가 테크를 늦게 탔잖아요. 테크를 늦게 타고 자원이 많이 모자라면서 앞으로 이게 어떤 후폭풍으로 다가올지 두렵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이 딱 그 상태입니다. 지금이 딱 그런 상태예요. 자, 술 먹어주고. 자, 복수하러 갈게요. 복수하러 갈게요. 오늘 밤은 정말 복수하러 가겠습니다. 복수하러 갈게요. 자, 침대에서 둘 다 재우고요. 마르코가 수직 가겠습니다. 마르코가 수직 가서 지렛대에 도끼 가져갈게요. 자, 오늘은 진짜, 오늘 마르코 죽으면요, 진짜 노답됩니다. 진짜 노답이에요, 노답. 진짜 노답 될 겁니다. 자, 얘 뒤를 바라보고 있네. 어어어어. 나 바로 총 쏘네? 바로 총을 쏘려고 하네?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잠깐만, 나, 이씨, 아이, 짜증나, 아이씨. 아이, 뭐야, 이게. 자, 제가 볼게요. 지금 정지한 상태입니다. <laughs> 제가 바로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싸우면 얘를 죽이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 저 뒤에 방금 뛰어가던 기관총 든 애가 문제거든요. 자, 싸웁시다. 자, 싸울게요. 내가 먼저 맞았어. 선방 맞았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지. 죽였어, 죽였어. 나가, 나가, 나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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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망했다, 망했다. 자, 공습 받았고요. 마르코가 끔찍해 보이는 치명상일 겁니다. 치명상. 중상밖에 안 되네요. 중상밖에 안 돼요. 중상은 괜찮습니다. 중상밖에 안 돼요. 자, 아이랑 좀 놀아주고요. 아이랑 좀 놀아주고. 자, 그래. 이래야 재밌지. 자, 아빠는 왜 아직 자고 있니? 일어나. 경상 회복 중. 자, 아빠 일어나고요. 아빠 일어나시고.
<laughs> 밥할게요. 아빠는 밥해야 돼. 지금 뭐 아니, 아니, 아니. 밥 먼저 해. 그래. 밥 먼저 해. 밥 먼저. 밥 먼저 할게요. 밥 먼저 해줄게요. 지금 한순간에 게임이 꼬였습니다. 지금 한 번에 게임이 꼬였어요. 제가 선택을 잘못했고, 제가 컨트롤을 잘못했고, 제가 실수한 거 하나가 어마어마한 지금 후폭풍으로 들이닥치고 있습니다. 갑자기 치킨 땡긴다. 치킨에 소주 한잔 하고 싶네요. 자, 밥 다 해줬고요. 마르코는 너무 크게 다쳤어. 붕대 없이는 살아남지 못할 거야. 진짜 그런 말 하지 마. 무슨 말이야, 마르코. 강해져. 마르코, 상처가 너무 심각해. 내 친구들이 붕대를 구해다 주지 못한다면 난 아마 살아남지 못할 거야. 약해지지 마. 약해지지 마. 자, 물 먹어주고요. 자, 마르코 밥 먹어. 가서 밥 먹어. 굶주림 상태네, 심지어. 이거 다 먹어도 안 되겠는데? 이거 다 먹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왜 또 우울해? 너는 또 왜 그래? 아, 나 진짜. 내려와. 내려와. 또 애는 우울하네요, 지금. 자, 필터가 없습니다. 필터가 없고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나 이거 참 큰일 났네. 너 다 먹어. 밥 다 먹어. 밥 다 먹고. 자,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이제부터 안정적으로 좀 만들어야 돼요. 자, 마르코 재울게요. 마르코 재우고 아빠 올라가, 올라가. 아빠 올라가. 아빠 올라가고. 자, 한순간에 게임이 지금 망가졌지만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지금 아이가 우울한 상태인데 괜찮아요. 자, 괜찮아, 괜찮아. 힘내. 파이팅 하자. 자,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파이팅 하자. 우리 힘내자. 우리 힘내야 돼요. 이거 만들고 싶은데 만들려면 기계부품 5개가 필요하죠. 온도계도 만들 수가 없고. 자, 지금 한 방에 상황을 역전해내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네, 없어요. 한 방에 상황을 역전할 수 있는 그런 묘수는, 네, 그런 신의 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천천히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천천히 조금씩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자, 필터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우리 딸 울지마. 울지마. 아, 강종이요? 제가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 자연적인 그런 물 흐르듯이 갈게요. 지금 방금 전에 물이 흐르다가 한번 막혔어요. 한번 막혀져서 지금 입구가 좁아져서 지금 물이 고이고 있습니다. 물이 고여서 썩고 있어요. 하지만 그 고인 물을 잘 빼내고 잘 받을 수 있을 거라 저는 보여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내려가고요. 내려가서 물 더 한번 받아주고요. 우리 딸 그네 탈래? 우울한 상태라서 큰일 났네. 애가 우울한 상태면 그네도 안 탈 겁니다. 아마 놀이기구도 안 타려고 할 거예요. 이거 낙서 한번 해봐.
그럴 기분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그럴 기분 아니야? 알았어. 알았다, 알았다. 애가 상전이지 뭐. 자, 그러면 우리 딸 내려와. 내려와봐. 어떻게 해줘야 될까? 일단 지금 온도가 많이 낮죠? 온도도 올려줘야 돼요. 난로에 불도 떼야 됩니다. 아, 난로 그냥 아래다 지어놓을 걸. 씨. 젠장. 자, 물 한 번 더 받을게요. 물 한 번 더 받아주고요. 자, 만들어주고요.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밤 병원이 통제가 안 되길 바랍니다. 알았어. 아빠가 안아줄게. 자, 아빠가 물 만드는 것보다 중요한 건 아이의 기분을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를 우울함에서 슬픔 상태로 풀어주고 그 다음 그네 태워줄게요. 결국엔 싸움을 멈추게 될 거야. 괜찮아, 괜찮아. 힘내. 파이팅 하자. 중간에 그만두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자, 딸 한번 사랑한다 우리 딸. 저도요 아빠. 자, 올라가서 그네 타고 놀고 있어. 지금 우울함이 안 풀어지네. 우울함이 풀어지지가 않네. 자, 물 마저 받아주고요. 딸이 우울함이 풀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 올라가. 올라가서 그네 타. 자, 물 받아주고요. 술을 만들진 않을 겁니다. 술을 만들진 않을 거고 야채를 심을 수 있을 만큼 물을 모았을 겁니다. 야채를 심을 수 있을 만큼 물을 모았을 거예요. 물 11개 있죠. 자, 야채 비료로 만들어주고요. 뭐하니? 너 거기서 그러고 있지마. 그네 타고 놀아. 마르코가 심하게 다쳤다. 얼마나 다쳤는지 내가 보려고 했지만 보지 못하게 했다. 지금 마르코가 많이 다쳤거든요. 중상이에요. 자, 야채 심어줄게요. 야채 4개 심어주고, 아, 진짜 큰일이다, 큰일. 이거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병원을 한번 다녀와야 됩니다. 병원을 한번 다녀와야 되는데. 울지마, 울지마. 왜 이렇게 울어? 마르코가 배가 고파서 기분이 나빠 보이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일단 물 받아줄게요. 아, 네, 다온짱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자, 물 받아줄게요. 일단 물 받아주고 우리 좀 더 생각을 해서 좀 안정적인 방법을 찾아봅시다. 자, 생각해 볼게요. 지금 당장 내일 모레 장날이거든요. 당장 내일 모레 장날인데, 근데 장날을 그냥 맞이할 순 없어요. 마르코가 지금 중상입니다. 마르코가 중상이고요. 일단 병원부터 보낼게요. 일단 병원을 먼저 보내서 마르코를 치료합시다. 치료하고 내일은 무슨 수가 있어도 통조림을 사야 됩니다. 자, 이제 수집 보낼게요. 지금 약을 가져가는 이유는 가져가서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가서. 자, 마르코 아주 그냥 죽어 <laughs> 뛰어지지가 않아. 마르코 아주 죽어가는구만 그냥 아주 그냥. 아유 진짜. 마르코 기어가죠? 네, 기어다니네요 마르코. 조심해, 당신을 주시하고 있다고. 알았어 이 자식아 임마. 아, 이제 nurse, medic, 의무병, 간호사. 자, 간호사 따라갈게요. 붕대 좀 감고 올게요. 오늘 이제 먹을 게 부족합니다. 먹을 게. 우리 먹을 게 부족해요. 자, 너무 안정적인 상태였는데 지금 한순간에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었나요? 과연? 과연 저한테 방법이 없었을까요? 자, 일단 붕대 감았고요. 붕대 감았기 때문에 중상에서 부상으로 바뀔 겁니다. 부상이 돼도 붕대가 필요할 거예요. 자, 좀 볼게요. 제가 운이 좋아서 이런 잡동사니 근처에 이런 데 뒤졌는데 붕대가 하나 나와주길 바랍니다. 자, 아저씨한테 이거 판매해볼게요. 자, 아저씨, 아유, 없어? 아저씨가 아이템이 없네요. 아저씨 그지네, 그지. 자, 우리 슬픈 상태를 거래해서 기부할게요. 기부해줄게요. 우리 슬픈 상태를 좀 올리기 위해서 기부 한번 했습니다. 이게 소용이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소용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할 수 있는 건 다 해볼게요. 자, 마르코 너무 기어다닌다. 마르코 <laughs> 참어 이 자식아 임마. 지금 안 아픈 사람이 어딨어. 지금 피 흘리지 않고 배고프지 않고 지금 피곤하지 않은 사람이 어딨어. 다 힘들고 다 졸리고 다 아파. 티내지 마. 엄살 부리지 마. 자, 이거 먹어줄게요. 통조림. 야! 야! 잠깐만요. 나이스 통조림. 야, 통조림이 여기서 나와주네. 통조림이 여기서 나와줬습니다. 야, 나이스다, 나이스다, 나이스. 자, 먹어주고요. 잡동사니랑 나무 2개. 오케이, 오케이. 자, 이쪽에도 아마 제가 그냥 먹을 수 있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쯤에. 없나? 시간이 너무 없는데? 시간이 너무 모자란데? 자, 이 사람들 건 훔치지 않겠습니다. 훔치면 얘가 와서 때려요. 얘가 와서 총으로 쏘던가 칼로 찌르던가 해서 저를 죽일 겁니다. 자, 나 붕대 한 번만 더 감아주세요. 미안해요. 더 심각한 환자들이 많이 있어요. 더러운 간호사. 나쁜 간호사. 한 번만 더 감아주지. 네, 더러운 간호사 죄송합니다. 네, 자, 올라갈게요. 진짜 너무 힘들어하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살기 위해서 온 겁니다. 지금 병원에 온 이유가 붕대 감으려고 온 거예요. 제가 붕대가 없어가지고. 어우, 이제 뛰어지지가 않아요. 지금 이게 최대 속도입니다. 얘는 뛰어지지가 않아요. 지금 3층 올라갈게요. 지금 12시 20분. 아직 시간은 충분합니다. 한 바퀴 휘휘 젓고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올라갈게요. 근데 이렇게 병원에다 폭격을 하는 건 현대전에는 그런 일 없겠죠? 병원에다 폭격을 하는 건 진짜 이거는 나중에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전 세계적으로 지탄받을 그 손가락질 당하지 않습니까? 지금 병원에 폭격이 떨어져 있죠. 시간이 없는데 이러다 마르코 죽는 거 아니야? 아이 설마 그런 생각 하지 마 임모탈. 말이 씨가 된다고 그런 말 하지 마. 잡동사니 나무 더 이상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자, 내려갈게요. 자, 여기도 파밍 해줄게요. 여기에 붕대 하나 있어라. 정말 내가 정말 운이 좋아서 붕대 없다. 없네요. 자, 다 가지고 나갈게요. 일단 병원은 제가 병원 와서 그래도 파밍 많이 했습니다. 이 정도 파밍 했으면 많이 했어요. 자, 나가자, 나가자. 자, 어떻게 뛸 수 없겠니? 자, 좀만 빨리 걷자. 자, 내려가는 길에 붕대를 한 번 더 감아주면 좋겠네요. 저희 nurse? 간호사? 안 되나요? 안 감아주네. 아야, 됐어, 됐어. 필요 없어. 나 집에 갈래. 자, 이제 집에 돌아갈게요. 이 남자는 팔이 없어요. 그쵸? 팔이 한쪽이 없죠.
내려온다, 내려온다. 저 붕대 좀 감아주세요. 몸은 좀 어떠냐고요? 안 좋죠. 붕대 안 해주네. 안 해주네요. 해줄 것처럼 보였는데 안 해주네요. 이게 가끔 붕대 2번 감아주거든요. 절 주시하고 있대요. 알았어요. 에이, 다친 거 안 보이나? 다리 쩔뚝이는 거 안 보여요? 야채. 참, 야채. 이거 버리고 야채 가져갑시다. 야채 가져갈게요. 자, 이러면 집에 가서 음식이 걱정이 해결됐습니다. 마르코도 이제 붕대도 감아줬고요. 음식도 회복이 됐고요. 지금 굉장히 나이스합니다. 굉장히 나이스한 상태예요. 18일차. 오늘 밤 강도를 당해서 아빠가 다치는 그런 상황만 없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아주 빌어먹을 일이 벌어지면은 우리는 진짜 다 죽는 거야. 다 같이 죽어야 돼요. 다 같이 오늘 죽는 거야. 악몽. 딸이 악몽을 꿔서 잠을 잘 수가 없다고 하네요. 뭐야 이거. 군인을 그렸죠. 군인한테 쫓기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거 검은 거 이거 뭐야 이거. 총이겠죠? 총일 거예요. 총이겠죠? 네. 자, 난로 틀어주고요. 난로 2개 3단계 틀어줄게요. 울지마. 왜 자꾸 울어. 자, 뉴스 좀 봐줄게요. 갈수록 날이 추워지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날씨가 추워진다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커피 값이 내렸다고 하는데 이건 별로 필요 없고요. 무장한 강도. 지금 강도도 문제고 날씨가 추워지는 것도 문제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 자고 일어났을 때 감기에 걸려요, 애들이. 자, 우리 딸 울지마. 응? 딸이 너무 슬퍼한다. 자, 마르코가 배고픈 부상 상태인데 지금 부상이죠. 중상에서 한 단계 호전됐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지금 좋아요. 자, 일단 통조림 하나 먹어주고요. 우리 애기 배고프니? 배고프네. 얘가 배고프네요. 지금 아빠도 지금 경상 중이고. 하, 진짜 뭐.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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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자, 아빠 일단 물 받아줄게요. 아, 물 받을 수가 없네. 뭐해, 뭐해, 뭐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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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요리해야죠. 요리해야 되고 아빠 올라오고요. 아빠 올라오고 음식 하나 해줄게요. 음식 하나 해주고 아빠 올라오고 딸 내려와. 우리 딸 내려와. 자, 아래로 내려오라 하고요. 딸 내려와. 자, 아빠는 필터 좀 만들게요. 정수 필터 2개 만들어주고요. 지금 여유롭게 할 시간이 없어요. <coughs> 마르코는 음식으로 극복할게요. 마르코는 음식으로 극복해야 돼. 자, 하나 먹어줬고요. 우리 딸 밥 먹자. 자, 밥 먹여주고. 자넨 정말 뭔가를 먹어야 해. 네. 좀 의역을 해주지. 네, 좀 아쉽네요. 물론 통역을 하신 분들이 정말 고생 많았는데 의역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뻔했네요. 아마 그냥 파일을 한 번에 바꾼 것 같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자, 맛있어? 영양이 충분한 상태에. 너무 배가 불러서 배가 아플라 그래요. 그럼 가서 똥 싸. 알았어, 놀아줄게. 자, 놀아주고요. 자, 마르코는 뛰어내려갈게요. 뛰어내려가고 지금 부상 상태인데 경상만 되면 좋겠네요. 자, 물 만들어주고요. 오늘 장날이던가요? 오늘 장날 아니네요. 내일이 장날인 것 같아요. 자, 아빠가 딸 너무 우울해하지 마. 네가 필요할 때마다 아빠가 여기 있을 거니까. 친구들이 그립다고 하네요. 지금 이 상황에 친구가 그립다고? 지금 다 죽어가고 있는데 말이야. 애기를 살리는 거 우선적으로 할게요. 우리 애기를 보살펴야 돼요. 애기를. 한 번 더 놀아. 한 번 더 아빠랑 놀아. 따분해 보이는구나. 가위가위보 할까? 네, 좋아요. 가위바위보! 아빠가 졌죠? 뭐? 뭐 하는 거야, 쟤네. 이겼다! 내 딸! 아빠가 이겼어! 뭐야, 이기고 좋아하는 거야? <laughs> 한 번 져주지 그랬어. 자, 딸이 슬픈 상태인데 이제 그네 태울 수 있을 겁니다. 자, 잠깐, 잠깐. 마르코 너무 힘들어한다. <laughs> 자, 고기 빨리 만들어주고요. 우리 아빠는 요리 한 번 더 할게요. 우리 아빠 요리 한 번 더 해주고요. 요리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제가 의약품이 너무 절실한 상황이에요. 약을 먹고서 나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음식으로, 젊음으로, 파이팅 정신으로 극복을 해야 됩니다. 이 상황을. 자, 우리 아기 지금 놀고 있죠? 지금 슬픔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네요. 자, 아주 배고픈 상태인데, 아, 이거 다 먹어도 안 되겠는데? 자, 하나 먹어주고, 자, 한 번 더 먹어주고요. 오늘 저녁엔 반드시 가야 돼요. 군사기지 털어야 됩니다. 오늘 저녁엔 어쩔 수 없어요. 군사기지 털어야 돼요. 부상 회복 중이고, 하, 문제다. 자, 오늘 저의 컨트롤을 믿습니까?
우리 딸 울지마. 오늘은 이제 놀이는 더 이상 안 할래요. 그네 타, 그네. 그네 타자. 그네 타고 기분 풀어. 그네 태워주고요. 아까처럼 힘차게 타질 않아. 슬프니까. 야, 이거 진짜 디테일하다. 아, 너무 슬프다. 아까는 막 두 발 막 해서 하늘까지 막 치고 올라갈 듯이 하하하 막 그러면서 깔깔거리면서 탔거든요. 지금 타는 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거 보세요. 마치 학원 안 가고 친구들하고 놀다가 걸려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동네 그 아파트 앞 놀이터에서 그네 타면서 집에 가기 싫어하는 그런 아이의 지금 모습이잖아요. 너무, <laughs> 너무 디테일한데요? 네, 여러분 절 믿습니까? 네, 절 믿어주세요. 아빠는 항상 쥐보다 심각한 문제들이 많다고 하면서 바쁘기 때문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내 친구가 군인들은 사람들이 도시로 못 들어오게 막는다고 했다. 그러면 장난감 병정들도 쥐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우리는 쥐구멍 앞에 병정들을 세워놔 봤지만 쥐한테 짓밟히기만 했다. 뭔가 더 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우리는 벽돌과 돌무더기로 그 구멍을 막아버렸다. 자, 자기 집에서 여기로 도망오기 전에, 집이 부서지기 전에 그때 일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얘가 쥐를 정말 싫어해요. 이 아이가 쥐를 정말 싫어합니다. 울지마. 자, 이제 이거 놀자. 자, 이거 하고 놀자. 놀자. 자, 낙서하고 아이 기분 풀어주려고 지금 주간 종전을 못하겠습니다. 아이가 슬픈 상태면 제가 뭘 걱정하냐면, 아이가 슬픈 상태면요, 병에 잘 걸립니다. 병에 잘 걸려요. 아이가 지금 감기 걸리고 막 이래버리면 난리 납니다. 아이가 자리에 들어 눕잖아요. 게임 망하는 겁니다. 경상 회복 중, 부상 회복 중, 피곤함. 자, 마르코가 지금 우린 모두에게 충분한 음식. 자, 음식 다 먹였죠? 영양이 충분한 상태예요. 자, 아빠 잠깐 일어나. 아빠 잠깐 일어나서, 아니야, 아니야. 자, 자, 자. 아빠 경상 회복해. 자, 다 했어? 다 했으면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뛰어내려와. 뛰어내려와서 깽깽이 해. 자, 그지 깽깽이 놀이 하자. 깽깽이 놀이. 자, 깽깽이 놀이 해주고요. 자, 강씨 놀이 해주고. 합. <laughs> 귀엽다, 진짜. 아, 이거 진짜 재밌네요. 아이 키우는 재미네요. 이 아이를, 아이가 상전입니다. 아이가 상전이에요. 아이가 사또예요, 사또. 나리, 재밌으십니까, 나리? 정말 재미가 있구나. <laughs> 저희가 마당새가 된 기분입니다. 자, 아빠로 수집 갈게요. 아빠로 수집 가고 침대에서 잘게요. 둘 다 침대에서 자고요.
좀 걱정이 되네요. 전초기지로 가도 될까요? 다른 데 갈 때도 사실 많습니다. 다른 데 갈 때도 사실 많은데 전초기지 가야 돼요. 가야 돼. 복수해야죠. 복수해야죠. 아빠로 가겠습니다. 아빠로 가서 도끼 하나 들고 갈게요. 도끼랑 지렛대 들고. 자, <laughs> 잠깐만요. 아이. 아빠 미국 가, 아, 비선 10세님. <laughs> 아빠 미국 가나요? 미국 갈지 말지, 제 손에 달려있죠. 자, 갈게요. 자, 애들이 총을 바로 쏘기 때문에 지금 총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까 총을 먹지 못했어요. 얘가 저를 보자마자 쏘려고 할 겁니다. 자, 여기 먹을 수 있는 거 없어요. 시체는 사라집니다. 파밍 못했어요. 여기까지 뛰어 들어갈게요. 아니다. 나 안 본다. 저 안 보네요? 나 안 보는데? 저기 봐주고요. 저 그냥 들어갈게요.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무시하고 들어갈게요. 자, 숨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가서 봐주고. 자, 숨어주고. 이러면 소리가 나서 오겠죠? 자, 도끼 들고. 내가 바로 어쌔신 크리드다. 그치? 자, 이얼산 자식아 임마. 개놈의 자식들. 에밀리아의 복수다. 내가 에밀리아를 얼마나 좋아했는데, 얼마나 착한 여자였는데 비참하게 죽였죠? 이 나쁜 년들. 아, 나쁜 년이란다. 죄송합니다. 나쁜 놈들. 자, 문 닫아주고. 여기다 아까 제가 총을 모아놨습니다. 여기다 총을 좀 모아놨는데, 통조림 6개 먹어주고요. 약 먹어주고요. 아니야. 이따 먹어, 이따 먹어, 이따 먹어, 이따 먹고. 통조림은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미리 먹어두겠습니다. 미리 먹어두고. 자, 볼게요. 상황을 좀 보죠. 잘 풀릴 수도 있고 재수가 없으면 진짜 거지같이 꼬일 수도 있어요. 자, 들어갈게요. 자, 이 안에 사람이 있는지 봐주고요. 없습니다. 자, 올라갈게요. 아, 줄톱 가져올 거. 여기 있다. 시체 여기 있다. 이게 누구 시체죠? 에밀리아 시체인가요? 에밀리아의 시체입니다. 아, 도끼랑 줄톱, 총. 좋아, 좋아. 에밀리아. 사람은 죽어서 총을 남기죠. 자, 일단은 여기 줄톱까지 써줄게요. 여기 줄톱 써주겠습니다. 줄톱 써서 여기 끊어놓죠. 여기에 붕대가 있길 바랍니다. 여기 붕대가 있으면 붕대 가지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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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딱 좋아. 아주 좋아. 지금 정말 아주 좋습니다. 좋아, 붕대! 나이스. 자, 나이스입니다. 자, 이렇게. 좋아, 좋아. 지금 마음에 들었어. 자, 이 정도만 파밍할게요.